우수한 상품을 보유하고도 판로 개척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을 위해 정부가 나섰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중소기업의 판로 개척을 지원하는 마케팅 지원 사업을 통해 중소기업이 온라인에서 자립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나정훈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중소기업의 판로 개척을 지원하는 마케팅 지원 사업을 운영합니다. 마케팅 사업은 우수 유망 제품의 초기 민간시장 진출부터 고객관리인 사후관리까지 전 과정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올해 마케팅 사업은 민간 전문기업과 협업, 지원 내용 확대와 판로 정보 제공 등을 통해 중소기업의 온라인 판매 강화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특히 민간 전문기업과 협업해 자사몰 구축과 개선, 마케팅 등을 지원해 기업 스스로 온라인 판매를 실행할 수 있도록 추진할 방침입니다. 자사몰은 온라인 구매 수요가 커지면서 수수료 부담 감소, 고객 관리와 구매 이력, 방문 경로 등의 정보를 마케팅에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온라인 판매 전략이 선행되어야 하는 등 어려움도 있어 민간 전문기업의 사전 진단과 교육, 자문 등을 통해 성공적인 자사몰 운영을 유도할 계획입니다. 또한 판로와 관련한 교육, 컨설팅, 마케팅 소요 비용을 일괄 지원하는 중소기업 맞춤형 패키지 프로그램을 시범 운영해 판매 성과 제고를 위한 동영상 제작, 검색 광고 등 중소기업이 희망하는 마케팅을 바우처 형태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한편 대내외 산업 동향, 마케팅 트렌드, 시장, 채널별 제품 유통 방법 등 판로와 관련한 정보를 기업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아임스타즈 플랫폼 개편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중소기업은 아임스타즈 누리집을 통해 공고문과 신청 방법, 절차 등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향후 세부 사업별로 공고가 진행될 계획입니다. yestv뉴스 나정훈입니다.